민주가 다시 회장님 집으로? 그 시각 민주.
아, 문 열어요, 문 열어요.
선넌 방에서 공부나 하고 있어.
민수 오빠한테 가야 돼요.
선집사는 이지라고. 너랑 급이 안 맞는 놈이라니까 몇 번 말해.
아, 안 돼.
잠시 후.
어, 어, 어서 민주한테.
어이, 너 뭐야? 너가 그 선집사냐?
어, 너는 누군데 문을 막는 거야? 비켜, 민주한테 가야 하니까.
선집사 너 대신 새로 들어온 집사다.
회, 회장님, 민주는?
민주는 포기하라니까 집까지 찾아오다니. 너 진짜 끝까지 그럴 거야?
저도 처음엔 아가씨 포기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이제는 저도 끝까지 갈 거예요.
진짜 어이가 없네. 너 진짜 민주 좋아하냐?
네, 당연하죠.
내 돈 노리고 그런 건 아니고 어? 내가 자식이라고 민주 하나니까 나 죽으면 내 돈 다 민주 거잖아. 어? 너랑 민주랑 결혼하면 결국 네 돈이고.
무슨 소리예요? 아니에요, 회장님.
정말 아니라는 말이지.
정말이에요.
그럼 너의 진심을 확인하겠다. 너가 민주를 그토록 원한다면 김집사랑 싸워서 이겨봐.
네, 네?
손민수, 싸워보자고!
십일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.